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정보 중고 이십오 톤 윙바디입니다. 이 만트럭 윙바디는 신뢰성 있는 운행이 가능한 차량으로 엔진 교체를 통해 더욱 향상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거리 백만 킬로미터대 엔진을 새로 교체하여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현재는 운행 중이면 주행거리가 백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톤의 적재 능력으로 건설 자재, 상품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상승 윙바디로 적재 unloading에 탁월합니다. 꾸준한 정비로 차량의 상태를 최적으로 유지 중입니다. 만트럭은 높은 품질과 성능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차량을 제조하고 있어 강력한 엔진과 내구성 있는 구조로 인해 어려운 작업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빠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